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제가 누굴까요? <laughs> 제가 한 몇 주간 제 큰오빠랑 같이 살기로 했거든요. 근데 큰오빠 방을 여기다 줬어요. 여기서 오빠가 항상 루트가 운동이 끝나면 와가지고 여기 옷장을 딱 열고 옷을 갈아입는데 제가 할 게 뭐냐면 여기 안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숨어서 잠복을 할 겁니다. 이렇게 옷을 입고. 저희 오빠가 무서운 걸 진짜 진짜 싫어하거든요. 이렇게 숨어가지고 이따가 오빠가 옷을 입으려고 딱 하면 으악! 하는 모습을 찍어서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와서 팬티만 안 벗고 있으면 좋겠다. <laughs> 팬티 벗고 있으면 어떡해. 그때부터 오빠 나갈 것 같아. 오면 소리 크게 내줘. 더워요. 언제 이 개놈 새끼.
몇 병 사오셨어요?
두 병.
두 병 딱 좋네요. 이겼어요? 오, 오늘 다 이겼네요, 그러면?
기분은 좋네. 어, 이거 빨았어?
아니, 빨았어요, 그거.
어.
와, 아, 배 아파. 와, 야, 존나 놀랬어. 아, 나, 아.
몰카 대성공!
아.